마이클 버리, 영화 빅쇼트로 유명한 투자자는 최근 포트폴리오를 대폭 변경했다. 그는 기존 주식 대부분을 매각하고 에스티로더 단일 주식만 보유하고 있다. 그러나 더 주목할 점은 그가 대량의 풋옵션을 매수했다는 사실이다. 이는 특정 주식의 가격 하락에 베팅하는 투자 전략으로 버리는 엔비디아, 트립닷컴, 알리바바, JD.com 등 중국 대형 기술 기업들을 타겟으로 풋 계약을 매수했다. 그의 포트폴리오의 약 50%가 풋 포지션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특히 48.96%가 엔비디아의 가격 하락을 예측하는 단기 매도 포지션이다. 마이클 버리는 2008년 금융위기를 정확히 예측하며 명성을 얻었다. 그는 2005년부터 신용거품의 붕괴를 예상하고 주식시장을 공매도하며 관련 보험을 매수했다. 위기가 발생하기 3년 전부터 시작한 그의 베팅은 초기에는 어려움을 겪었지만 결국 큰 성공을 거두었다. 그러나 이후 그의 공매도 전략은 항상 성공적이지만은 않았다. 버리는 종종 과감한 공매도 포지션을 취했지만 일부 경우 손실을 보고 포지션을 청산하기도 했다. 그의 투자 결정은 시장에서 큰 관심을 끌지만 결과는 때로 엇갈렸다. 버리의 최근 풋옵션 매수, 특히 엔비디아와 중국 기업에 대한 하락 베팅은 시장에서 논란을 일으키고 있다. 일부는 그가 또다시 시장의 큰 변화를 예측하고 있다고 보지만 다른 이들은 그의 과거 실패 사례를 들어 신중한 해석을 요구한다. 버리의 포트폴리오가 50% 가까이 풋 포지션으로 구성된 점은 그가 강한 하락 전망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준다. 그러나 그의 예측이 이번에도 적중할지는 불확실하다. 버리의 투자 스타일은 고위험 고수익을 추구하며 시장은 그의 행보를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다.